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오늘 또 저희들 히브리서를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3장까지 차례차례 공부하면서 새벽마다 모든 성도가 은혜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9월 1일입니다. 자, <laughs> 그동안 8월이 가고 드디어 9월이 왔습니다. 히브리서입니다. 1장 1절로 14절 제가 읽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요 그 본체 형상이시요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 천사 중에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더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이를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셨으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를 불꽃으로 삼으셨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시며 주의 나라는 공평한 주니이다. 주께서 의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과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주심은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이제 사도행전 28장까지 길고 지루했지만 또 역사서라 재밌었죠? 예, 다 끝났고요. 자, 오늘 또 재밌는 성경입니다. 히브리서 13장까지로 구성되어 있죠.
이 책의 표제는 히브리서, 그 구약 성경을 굉장히 많이 인용한 걸 보면 구약 성경을 잘 아는 능통한 자가 쓴 것 같아요. 그래서 히브리서라 그렇게 명명한 것 같습니다. 바울이 썼다고 하는 설도 있는데 정확하게 바울이 썼다는 또 근거를 찾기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바울이나 바울과 동역한 사람이나 하여간 그 시대 사람이 썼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바울이 썼다고 생각해요. 기록 연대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기 전 한 60년경으로 추측되고, 바울이 63년쯤 순교했으니까 한 3년 전쯤 썼을 것으로 그렇게 내다봅니다. 기록 목적은 그 유대교인들이 주로 기독교인이 됐잖아요. 바울이 전도한 사람도 유대교인이 많이 왔고, 베드로가 전도했을 때 막 3,000명, 5,000명씩 회개했는데 다 유대교인이잖아요. 그들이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니까 돌아가는 거라. 불교에서 기독교로 왔다가 불교로 간다거나, 뭐 캐도릭에서 개신교로 왔다가 캐도릭으로 간다거나 그런 경우지요. 돌아가는 거라. 그래서 그들의 그 이탈을 막기 위해서, 또 이 시대에 이제 그 여러 가지 박해도 있었고 힘든 일이 있으니까 아예 신앙을 포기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신앙을 유지해라. 그렇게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은둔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끝까지 인내로 믿음을 지켜라. 그래서 한 세 가지 이유에서 이 책을 썼다고 봅니다. 주요 신학은 예수님은 천사보다 모세보다 여호수아보다 아론보다 더 위대하다. 그걸 주장하는 거죠. 그래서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서 왔다. 그렇게 이제 기록하고 있고요. 둘째는 예수님이 단번에 그 대속의 제물로 죽음으로 우리의 원죄 문제가 깨끗이 해결됐다. 그래서 구약에 드리던 동물 제사법을 폐지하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한 번의 대속으로 모든 죄인들은 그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이 히브리서의 핵심 요지입니다. 1장 1절로 4절은 인사말 같은 것이죠. 1장 5절로 4장 13절은 모든 존재보다 우월하신 그리스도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고요. 4장 14절로 10장 18절은 대제사장, 즉 아론보다 위대한 분이 예수님이다. 10장 19절로 12장 29절의 내용은 믿음으로 인내하며 경주하는 자가 이긴다. 그리고 13장 1절로 22절은 5절은 마지막 끝 인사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요. 첫 시간입니다.
모든 피조물이 경배할 하나님의 아들, 이런 주제인데 역시 내리식으로 한 절씩 한번 강의하면서 같이 가죠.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맞아요. 구약에 수많은 선지자, 일찍이 뭐 아담부터 시작해가지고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모세, 다윗, 구약의 수많은 기라성 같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마지막 날에 아들이 온다. 그 메시아잖아요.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럼 임마누엘이 하리라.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난다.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오신다. 그리고 이사야는 기묘자요 모사요 전능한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 여러 가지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예수님에 대하여 구약의 예언자들이 설명했는데 그분이 곧 예수님이다. 그분은 만유의 상속자로 오셨고, 그리고 그를 통하여 이 세상을 우리 하나님은 새롭게 하신다. 그게 이제 히브리서 저자의 서두입니다. 그러면서 이 예수님을 하나님 영광의 광채요 본체 형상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왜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느냐? 나를 본 자가 하나님을 보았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고 본체 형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면 예수님을 알면 돼요. 하나님을 못 봤으면 예수님을 보면 돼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33년 사셨고 그에 대한 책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에 정확하게 행적이 기록됐잖아요. 거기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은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어디 가셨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여기 우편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강대상에 보좌석이 있고 작은 이렇게 의자가 있어서 그런 좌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하나님 보좌의 우편은 하늘의 권세를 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다. 이거 중요합니다. 4절에 그 당시 유대인들은 천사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천사를 영물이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천사를 숭배하고 천사를 경배했습니다. 아니에요. 천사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이 섬기려고 보내심을 보낸 하나의 영에 불과하지. 뭐 수호천사 이런 말하죠. 그 천사는 경배의 대상도 숭배의 대상도 예배의 대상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예수님보다 천사가 더 위대하다. 그 천사를 숭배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 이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보다 위대한 분이다. 7절에 천사들의 관하에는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 사역자를 불꽃으로 삼으셨지만은 아들의 관에서는 하나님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는 공평한 주다. 그래서 이 천사들은 하늘의 사역자들, 하나님이 부리는 종들에 불과해요. 물론 인간보다는 더 탁월하고 우수하고 그리고 전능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영적 피조물이 맞아요.
그러나 우리 육을 가진 인간하고는 전혀 다른 차원, 4차원의 세계에서 활동하는 존재들이죠. 예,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디까지 심부름이에요. 그 구약에도 아브라함에게도 천사가 왔고, 소돔 고모라도 천사가 왔고, 여호수아에게도 천사가 왔고, 야곱에게도 천사가 왔고, 모세에게도 천사가 왔고, 예수님 죽었다 부활할 때도 천사가 왔었어요. 그러나 어디까지나 사역자지 그 천사는 숭배의 대상이나 경배의 대상이 될 수 없고 예수님과 동등한 위치에 놓을 수도 없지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9절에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는데 그러므로 하나님은 곧 하나님의 즐거움에 기름을 주께 부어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 맞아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그러잖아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란. 제사장과 왕과 선지자에게 기름을 붓는데 예수님은 이 삼직을 다 가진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천사와는 비교가 안 되죠. 월등하신 분이죠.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 성부, 성자, 성령 삼위는 일체잖아요. 그걸 아시죠? 맞아요. 그래서 성자는 예수님, 하나님이에요. 그러므로 천사와 비교가 안 됩니다. 비교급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시대에 천사를 숭배하고 천사를 예수님보다 더 우월한 존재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저자는 그걸 깨워주고 있어요. 10절입니다. 태초에 주께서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창세기 1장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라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혼돈 속에 있었으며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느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면 아침에는 첫째 날이니라. 이렇게 6일까지 창조하셨어요. 천지 창조 삼라만상 다 하나님 만드셨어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천사들 다 하나님 만드셨어요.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영존할 것이요. 이 세상 것들은 다 낡아지고 없어지고 죽어요. 국가도 생겼다고 없어지고 나무도 뭐 수천 년 살지만 다 결국은 죽고 세상 것들은 다 사라져요. 근데 우리 주님은 영존하신다. 영원하신 하나님, 불변하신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죠. 세상 것들은 다 옷처럼 낡아지지만 우리 주님은 여전히 변함이 없고 영원토록 창세전부터 창세 후까지 그리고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시다. 이런 분이 신이잖아. 이런 분이 하나님이죠. 다른 종교와 비교할 것 없지만은 무슨 불교의 석가모니나 유교의 공자나 이슬람의 마호메트나 힌두교의 무슨 뭐 교리들이 있지만은 다 인간들이 자신들을 위하여 만든 것에 불과해요. 다 죽고 사라지고 없어지고 허물어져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영이시기 때문에 영원하시다. 해서 어느 때 천사 중에 누구에게 내 원수로 발등상 되기까지 우편에 앉았으리라 하리요. 예, 아무리 천사 가브리엘이 위대하고 미가엘이 위대하고 라파엘이 위대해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질 않았어요. 어디까지나 그건 청지기에 불과해. 세상으로 말하면 종에 불과해. 하나님 부르는 일꾼에 불과해. 참으로 하나님 우편에 앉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러므로 천사를 섬기는 것은 잘못이다. 천사는 우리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을 도우라고 하나님이 보냈고 섬기라고 보내신 영적인 존재들이다 하는 것을 여기서 이 저자는 1장에서 밝히고 있어요. 그러므로 모든 피조물이 경배할 대상은 천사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몇 가지 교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계시의 완성자입니다. 우리가 자연 계시, 일반 계시, 뭐 신학에서 그렇게 말하는데 자연을 통하여 신을 계시하고 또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계시하는데 하나님을 계시한 가장 정확한 완성자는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두 번째, 선지자 그 계시의 전달자. 선지자가 많아요, 구약에. 우리 뭐 벌써 17명이잖아요. 이사야에서 말라기까지. 그리고 뭐 예레미야라 아니 엘리야라든지 엘리사라든지 나단이라든지 다 선지자들인데 그런 선지자들은 다 누구죠? 예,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하는 자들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누구죠? 예수님은 계시를 전달하는 자가 아니고 바로 완성자, 계시의 주인이다 그 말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다른 어떤 걸 믿어서는 구원을 못 받습니다. 우리 토속 종교에도 샤머니즘이 있고 토테미즘이, 애니미즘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런 샤머니, 애니미즘, 토테미즘, 일월성신이라든지 금수초목이라든지 산이라든지 정령이라든지 바다라든지 강이라든지 짐승이라든지 이런 거 섬겨서 구원이 없어요. 예, 점을 쳐도 안 되고 굿을 해도 안 되고 사주팔자를 봐도 안 되고 토정비결을 봐도 안 돼. 거긴 구원이 없어. 참 구원은 예수 한 분 외에는 없어요. 뭐 인류 역사에 위대한 철학자도 많이 있어요. 뭐 플라톤이라든지 소크라테스라든지 아리스토텔레스라든지 또 유명한 문인 호메로스라든지 또 공자라든지 석가라든지 다 위대한 사람들은 맞아. 칸트라든지 하이데거라든지 유명한 철학. 근데 그들은 우리에게 구원을 못 줘요. 우리에게 참 구원을 주시는 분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천사보다 우월하고 탁월하시고, 그러므로 이 세상에 예수님과 교체해야 할 어떤 것도 없어요. 어떤 피조물도 어떤 존재도 어떤 물체도 없어요. 오직 예수 한 분만이 참 구원의 주가 되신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 우리는 예수 한 분만을 믿어야 돼요. 우리 성도들이시여, 예수 한 분만을 굳게 믿고 그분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나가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히브리서를 공부하면서 깊은 믿음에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